세종대왕의 업적과 또 이 한글이 이렇게 하도록 계속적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해오신 분들을 좀 기리는 뜻에서, 고맙다는 뜻에서 세종과 한글을 빛낸 큰별 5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우선 한 분 한 분 할 텐데 우선 소개부터 하고 한 분씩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도착하셨죠? 최홍식 세종대왕 기념사업회 회장님 오셨고요. 그다음에 우리 아까 일찍부터 오셨는데 김동진 헐버트 박사 기념사업회 회장님, 그리고 이대로 한말글 문화협회 대표님, 그리고 김슬옹 세종국어문화원 원장님, 그리고 강병인 한글 멋글씨 연구소 소장님, 이 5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먼저 그러면 상을 우리 김덕용 이사장님께서 수여식을 좀 진행을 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최홍식 세종대왕 기념사업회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세종대왕 기념사업회 회장으로서 세종대왕의 업적을 기리고 한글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해 오셨습니다. 세종시와 세종기념사업회 간의 협력을 통해서 한글 문화도시를 조성하고 세종대왕의 업적을 기리는 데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특히 세종대왕 나신 날 한글날 기념행사를 공동으로 주최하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들어가 계시고요. 그다음에 김동진 헐버트 박사 기념사업회 회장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동진 회장님은 헐버트 박사의 삶과 업적을 재조명하고 헐버트 박사님이 독립운동가이자 한국학의 선구자를 알리는 동시에 한국의 역사문화, 한글 가치를 알리는 데 크게 기여해 오셨습니다. 우리 김동진 헐버트 박사 기념사업회 회장님 크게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이대로 한말글 문화협회 대표님, 이대로 대표님은 대학생 때부터 국어운동에 참여하여 평생을 우리말글을 지키고 발전시키는 시민운동을 펼치고 계십니다. 예, 우리 이대로 한말글 문화협회 대표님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김슬옹 세종국어문화원 원장님, 김슬옹 원장님은 훈민정음연구의 권위자로서 한글의 가치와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한글의 세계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30여 년간 훈민정음 연구에 매달려왔고 훈민정음 해례본을 최초로 직접 보고 해설해오고 계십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들어가지 마시고 저 강병인 작가님은 오늘 행사 때문에 못 오셔서 내일 저희들이 직접 전달해 드립니다. 오늘 저 수상하신 우리 최홍식 회장님, 그다음에 다 들고 나오시죠 뭐. 그다음에 저 김동진 회장님, 이대로 회장님, 김슬옹 회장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상패 들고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패를 들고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또 이 영예 수상을 하셨으니까 받으시는 분들 한 말씀씩 듣고 또 우리 상을 수여하신 김동진 이사장님의 말씀으로 해서 오늘 행사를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대표님 그냥 계십시오. 자, 그냥 이 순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상의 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왕기념사업회 최홍식 이사장 겸 회장입니다. 부족한 사람에게 이렇게 귀한 상을 주신 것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헐버트 박사 기념사업회 김동진 회장입니다. 한 일도 없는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우리 김동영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헐버트 박사 잘 모르시겠지만 세종대왕의 업적을 학문적으로 연구한 최초의 인물이 바로 이 헐버트 박사입니다. 제가 헐버트 박사의 세종대왕 업적을 연구하다 보니까 서양에서는 그리스의 문자를 전한 카드머스 왕자라는 분이 있습니다. BC 2000년경에 그리스의 문자를 전했기 때문에 서양에서는 이분을 그 문자의 원조, 문자의 정말 창조자로 이렇게 여기는 문자의 신입니다. 그런데 헐버트 박사가 세종대왕을 카드머스 왕자에 못지않은 인류사에 커다란 업적을 남긴 분이다, 이렇게 기록을 남기셨어요. 제가 이걸 서양 사람들한테 이 얘기하면 서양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랍니다. 우리도 세종대왕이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가, 그리스의 문자를 전한 카드모스 못지않은 그런 분이었다. 그걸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행사를 연 것은 정부에서 세종대왕 태어나신 날 국가기념일로 정했습니다. 근데 정부에서 하는 행사는 행사고, 저는 우리들이 그동안은 우리 한글학회를 중심으로 한글과 세종 정신을 살리고 빛내기 위해서 애썼지만은 이번에 국가기념일로 된 것을 계기로 앞으로 세종대왕이 태어나신 날을 세계 문화 잔치로 만들자, 그런 꿈을 가지고 급하게 이걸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보셨겠지만 오늘 이 진행하고 기획한 분이 이병진 선생인데요. 이분이 평창 올림픽 때 이런 일을 하신 분입니다. 잠깐 좀 이쪽에 뒤에 와주시고요. 또 아까 우리 세종대왕님 말씀을 AID 이 영상으로 만든 분이 여기 사진 찍는 김봉선 선생입니다. 저는 일단 요 몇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시작이 반이고 이게 앞으로 할 일이 많은데 우리가 지금 다 자원봉사했습니다. 이 식으로 하면은 우리 세종대왕 나신 날은 여기 국학연구원 원장 이사장도 오셨는데 세계 최고 축제 잔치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것을 이걸 하자고 하면서 서울시에서 요새 스프링 페스티벌 어쩌고 하면서 완전 영어로 뒤범벅합니다. 우리 오늘 시작으로 내년부터는 그걸 뛰어넘어서 세계 문화잔치로 만들 것을 다짐하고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스승님의 날인데요. 저를 키워준 두 분의 스승님이 여기 와 계십니다. 정말 너무나 제가 가장 축복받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한글학회가 1977년에 준공됐습니다. 그래서 준공되던 해에 제가 철도대학교 1학년 때 한글학회를 가입을 했습니다. 그때 고등학교 때 저를 이끌어 주셨고 40년 넘게 제가 흔들 때마다 세종과 한글 정신을 이어가도록 기도해 주신 우리 오동춘 스승님을 예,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다음에 대학교 때 또 우리 국어운동을 지도해 주시고 또 대학원 때 저의 훈민정음 연구의 길을 걷도록 이끌어 주시고 가르쳐 주신 최기호 우리 스승님께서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때 외솔 최원배 선생님의 글을 읽고 국학자, 한글학자의 꿈을 갖게 됐는데요. 외솔 최원배 선생님, 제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이미 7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렇지만 제 곁에서 늘 살아계셨고 또 외솔 최원배 선생님의 손자로서 저를 또 이끌어 주시고 계시는 우리 최영식 회장님께서 옆에 계십니다. <laughs> 아유, 제가 두 분 스님께 큰 절 올리겠습니다.
오늘 상 받으신 분들 참 대단하신 분들이죠. 아마 오늘로 끝나지 않고 더욱더 해서 정말 세종대왕의 업적이 제대로 제대로 전달되고 더 발전하고, 그리고 우리 한글의 연구와 보급이 더 크게 발전해서 정말 한글이 전 인류 세계 언어가 될 수 있도록 같이 힘써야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감사합니다. 예.
예, 다 앞에 계시고요. 저기 앉아 계신 분들 단체 사진을 하겠습니다.